왜 김포가 아니라 청주냐라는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에어로케이가 정말 한 두 번 정도 도전을 했었다가 과거에 면허를 못 받았었어요. 2년 전 3월에 딱 면허를 국토부로부터 받았는데, 그때 당시 조건이 그거였어요. 지방 거점 공항에서 취항을 해야 된다는 조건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에어로케이가 충청도 지역에 있는 청주공항을 이제 거점 공항으로 지정을 해서 이제 청주로만 첫 취항지가 결정이 된 겁니다. 앞으로는 이제 뭐 김포에서 출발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국제선도 곧 취항을 할 건데, 지금은 일단은 A320 CEO 한 대로만 운항을 하고 있고, 나머지 두 대가 더 있는데 두 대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아직 들여오지를 못하고 있는 상태예요. 특히 이제 에어로케이의 이제 대표님이 이제 강병호 대표인데 몇 번 뵀었습니다. 몇 번 뵀으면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되게 젊은 감각의 분이세요. 외국에서 오래 사셔가지고 외국인 아니냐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외국인 아닙니다. 군대도 갔다 오셨고, 고등학교 때부터 제가 알기로는 경량 비행기 조종을 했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만큼 이제 비행에 관심이 많았고, 에어로케이가 뭐 endless를 추구하고 경량화, 그리고 완전히 기존에는 없던 LCC 모델을 이제 배울 수 있었던 것도 해외에서 많이 이제 비즈니스를 하면서 자기가 경험을 통해서 체득한 그런 경영 노하우와 어떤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것을 바탕으로 이제 에어로케이가 탄생을 했었습니다. 이게 문화 자체가 기존에 있던 항공사랑은 다르죠. 뭐 신규 채용 계획 같은 것도 이제 많이 궁금해하실 분들이 있는데, 신규 항공사는 신입보다는 경력직을 많이 채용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AOC라고 면허만 발급받으면 되는 게 아니라 운항 증명을 발급받아야 되는데, 그 안에 있는 이제 승무원들의 역량 같은 것도 하나의 평가 요소잖아요. 아무래도 신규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더 강화를 해야만 합니다. 뭐 일반 사무직이랑 일부 이제 신규직이 있었는데, 청주를 베이스로 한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청주 주변에 또 학교들 중에서 항공 관련 학과들이 많이 있는데, 인력풀을 제공받는 그런 MOU 같은 거를 많이 맺어놔서 지역 인재 위주로 채용을 할 거고, 에어로케이가 잘 되면 항공기를 더 많이 들여오겠죠. 항공기를 더 많이 들여오면 당연히 채용도 늘어날 거고, 그래서 항공 꿈나무 여러분들도 에어로케이의 발전을 응원을 해야지만 항공 취업 문이 조금이라도 더 넓게 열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